김용빈, 부모님 대신 키워주신 은인 이모에게 상금 3억 전액 기부. 감동 선사한 아름다운 마음씨. 미스터 트롯 3분 우승자 김용빈이 상금 3억 원 전액을 자신을 친어머니처럼 키워준 이모에게 기부하며 대한민국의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아름다운 마음씨와 효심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1. 미스터 트롯 3분 우승, 상금 3억의 주인공 김용빈. 2025년 4월 3일 TV조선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3분의 탑7 비긴즈에서 우승자 김용빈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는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상금 3억 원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2. 예상 밖의 결정, 상금 전액 은인 이모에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큰 상금을 받으면 자신을 위해 사용하겠지만 김용빈은 예상 밖의 따뜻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상금 3억 원 전액을 자신을 친어머니처럼 키워준 이모에게 기부하기로 한 것입니다. 3. 부모님 대신 사랑으로 키워주신 이모. 어린 시절 부모님과 떨어져 이모의 손에서 자란 김용빈에게 이모는 단순한 친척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이모는 헌신적으로 그를 키우며 엄마, 아빠, 스승의 역할을 모두 해주었습니다. 힘든 형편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의 음악 교육을 위해 헌신했으며 그의 꿈을 응원하고 지지했습니다. 4. 역경을 딛고 일어선 무명 가수의 도전. 김용빈은 오랜 무명 시절을 겪으며 수많은 어려움과 좌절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미스터 트롯 3분 출연은 그의 인생을 바꿀 결정적인 기회가 되었습니다. 5. 진심을 담은 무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미스터 트롯 3분 오디션 무대에서 김용빈은 긴장한 모습이었지만 노래를 시작하자 놀라운 집중력과 감성으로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진심을 담아 노래했습니다. 6. 논란을 잠재운 진솔한 해명. 결승전 이후 김용빈은 일부 발언으로 인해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지만 방송을 통해 진솔하게 해명하며 오해를 풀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해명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7. 감동의 순간, 이모의 눈물과 진심. 상금 사용 계획을 묻는 질문에 김용빈은 망설임 없이 이모에게 전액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에 이모는 감격하여 눈물을 흘렸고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모의 눈물은 지난 세월의 무게와 조카에 대한 고마움, 사랑 등 복합적인 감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8. 팬카페 사랑빈의 따뜻한 선행. 김용빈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도 이어져 팬카페 사랑빈은 강원도 산불 피해 지역에 4,909만 505원을 기부하는 따뜻한 선행을 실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김용빈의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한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9. 전국 투어와 새로운 시작. 진심을 담은 노래. 미스터 트롯 3분의 뜨거운 열기를 이어받아 김용빈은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직접 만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매 공연마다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는 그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시작이며 그는 변함없이 진심을 담아 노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10. 피보다 진한 사랑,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쓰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섭니다. 그는 혈연을 넘어선 깊은 사랑과 헌신으로 키워준 이모에게 상금 전액을 기부하며 세상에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우리에게 가족의 의미와 사랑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갔으며 자신을 키워준 은인에게 진심으로 보답하는 아름다운 마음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감동 스토리는 오랫동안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가슴 따뜻한 감동 실화, 미스터 트롯 3분 우승자 김용빈 씨의 아름다운 이야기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나눠보겠습니다. 삼촌이 아닌 엄마 같은 존재, 이모에게 미스터 트롯 3분 상금 3억 원 전액을 기부한 그의 숭고한 결정과 팬들의 따뜻한 마음, 그리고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모습까지 김용빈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우리 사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부모 대신 키워주신 이모, 김용빈에게는 엄마 같은 존재. 2025년 4월 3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 트롯 3탑 7 비긴즈에서는 우승자 김용빈 씨의 가슴 뭉클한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어머니의 친언니, 즉 이모의 품에서 자란 김용빈 씨에게 이모는 단순한 친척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고 밤늦게 퇴근하면서도 지친 기색 없이 그의 도시락을 챙겨주고 노래 연습을 응원하며 음악 학원비가 부족할 때는 아르바이트까지 병행했던 이모. 김용빈 씨에게 이모는 세상이자 엄마, 아빠, 그리고 스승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무명 시절의 끊임없는 도전, 미스터 트롯 3불을 통해 빛을 발하다. 가수의 꿈을 품고 성장했지만 트로트계의 경쟁은 치열했습니다.
수많은 도전자들 속에서 무명의 김용빈 씨는 쉽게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기회라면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지방 행사, 작은 축제, 노래 경연 프로그램 등 다양한 무대를 밟으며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리고 2024년 말 인생을 바꿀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미스터 트롯 3분에 출연하게 된 것입니다. 첫 오디션 무대에서 긴장한 모습이 역력했던 김용빈 씨는 노래가 시작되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 한 소절 만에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심사위원의 눈에 눈물이 맺히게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진심을 담아 노래했던 것입니다. 우승 후 논란 속 진심, 그리고 감동적인 상금 기부. 결승전 이후 김용빈 씨는 다소 논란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방송 직후 일부 시청자들은 그의 우승 소감 중 제 눈에는 다른 사람은 안 보여요 라는 발언에 대해 다양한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이에 대해 MC 김성주는 해명을 요청했고, 김용빈 씨는 당시의 벅찬 감정과 우승의 무게감, 그리고 그간의 희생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해명은 많은 이들의 오해를 풀고 공감을 얻었습니다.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MC가 상금 3억 원의 사용 계획을 묻는 순간이었습니다. 집이나 차를 샀거나 앨범 제작에 투자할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김용빈 씨는 망설임 없이 이 상금 전액을 저를 키워주신 이모에게 드릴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객석에 앉아있던 그의 이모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방송을 지켜보던 많은 시청자들 또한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모의 눈물은 지난 수십 년간 홀로 짊어져 온 삶의 무게와 조카의 깊은 사랑에 대한 감사함이 뒤섞인 벅찬 감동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모는 방송 후 인터뷰에서 용빈이는 어릴 때부터 눈빛이 참 따뜻했어요. 힘들어도 그 아이 웃는 걸 보면 다시 힘이 났죠. 저는 그냥 당연히 했을 뿐인데 이렇게 보답해주니 고맙고 너무 미안해요 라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팬카페 사랑빈의 따뜻한 나눔, 선한 영향력의 실천. 김용빈 씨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져 훈훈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카페 사랑빈 회원들은 우승 축하 대신 김용빈 씨의 이름으로 강원도 산불 피해 지역에 4,909만 555원이라는 의미 있는 금액을 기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김용빈 씨의 따뜻한 마음을 닮아 세상에 온기를 전하고자 하는 팬들의 아름다운 실천이었습니다. SNS에서는 가수도 팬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니 김용빈 덕분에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졌다라는 감탄과 칭찬이 쏟아졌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진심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감동의 무대. 미스터 트롯 3분의 뜨거운 열기를 이어받아 시작된 김용빈 씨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공연에서 그는 진심을 다해 노래했고 팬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함께 울고 웃었습니다. 특히 공연 중 김용빈 씨는 이모를 언급하며 제가 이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도 노래할 수 있는 것도 모두 이모 덕분입니다. 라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해 공연장을 눈물과 박수갈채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시간을 넘어 살아온 인생을 팬들과 나누는 진심의 소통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이야기, 우리에게 던지는 깊은 울림. 김용빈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닌 우리 사회에 깊은 울림을 주는 감동적인 휴먼 드라마입니다. 그는 세상이 정한 가족의 정의를 넘어 피보다 진한 사랑으로 자신을 키워준 이모에게 상금 전액을 기부하는 숭고한 선택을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도 자신을 비추기보다 그림자 속에서 묵묵히 헌신해온 이모에게 빛을 돌려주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나는 누구에게 가장 많은 빛을 받았고 그 사람에게 어떤 마음을 돌려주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줍니다. 어린 시절의 외로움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고 마침내 찬란한 별이 된 김용빈 씨. 그의 빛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닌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준 단 한 사람에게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 그의 이야기에 더욱 깊은 감동을 더합니다. 김용빈 씨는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한 사랑과 감사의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촌 아닌 엄마, 김용빈의 3억 원 전액 기부 감동 실화, 사랑과 헌신으로 빚어진 아름다운 결실. 2025년 4월 3일 TV조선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3탑 7 비긴즈를 통해 우승자 김용빈의 가슴 뭉클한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 단순한 무대 뒤에 숨겨진 눈물과 희생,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은 시청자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미스터 트롯 3 최종 우승자 김용빈이 있었습니다. 그는 우승 상금 3억 원을 자신을 키워준 이모에게 전액 기부하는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부모 대신 이모의 품에서 자란 소년. 김용빈의 어린 시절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어릴 적 부모와 함께하지 못하고 어머니의 친언니, 즉 이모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보통 이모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용돈을 주는 친척으로 여겨지지만 김용빈에게 이모는 단순한 친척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이모는 그의 세상이었고 엄마이자 아빠, 그리고 스승과 같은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이모는 자신의 삶을 헌신하며 어린 김용빈을 키웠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고 밤늦게 퇴근하는 고된 일상 속에서도 지친 기색 없이 그의 도시락을 챙겨주고 노래 연습을 격려해 주었습니다. 음악 학원비가 부족할 때는 아르바이트까지 병행하며 푼푼이 돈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김용빈은 이모의 헌신적인 사랑 속에서 음악이라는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무명의 설움과 끊임없는 도전. 트로트계의 경쟁은 치열했습니다. 수많은 도전자들 속에서 무명의 김용빈은 쉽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했으며 노래할 수 있는 기회라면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지방 행사, 작은 축제, 노래 경연 프로그램 등 다양한 무대에 오르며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리고 2024년 말 그는 인생을 바꿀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미스터 트롯 3에 출연하게 된 것입니다. 처음 오디션 무대에 오른 그의 모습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음악이 시작되자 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 한 소절 만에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심사위원들의 눈에 눈물이 맺히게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진심을 담아 노래했던 것입니다. 우승 후 논란과 진심 어린 해명. 결승전이 끝난 후 김용빈은 다소 논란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방송 직후 일부 시청자들은 그가 했던 발언 제 눈에는 다른 사람은 안 보여요에 대해 다양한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이에 대해 MC 김성주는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요청했고 김용빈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아무 생각도 없었어요. 그냥 마음이 텅 빈 것 같았어요. 꿈을 이뤘다는 게 믿기지 않았고 감정이 벅차올랐어요. 그 말은 오해였어요. 그의 해명은 단순한 변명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 속에는 우승의 무게, 그 뒤에 숨어있는 불안감, 그리고 그동안의 희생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3억 원 상금 전액 기부, 감동의 순간. 방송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된 장면은 MC가 상금 3억 원을 어떻게 사용할 예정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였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집을 샀거나 차를 샀거나 자신의 앨범에 투자하겠다는 대답을 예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망설임 없이 말했습니다. 저는 이 돈을 쓰지 않을 거예요.
이 상금 전액을 저를 키워준 이모에게 드릴 겁니다. 그 순간 객석에 앉아있던 그의 이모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방송을 지켜보던 많은 시청자들도 그 감동적인 장면에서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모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난 수십 년간 홀로 감당해 온 삶의 무게가 한순간 해방되는 듯한 해방감, 그리고 조카의 깊은 사랑에 대한 고마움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모는 방송 이후 언론과의 짧은 인터뷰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용빈이는 어릴 때부터 눈빛이 참 따뜻했어요. 힘들어도 그 아이 웃는 걸 보면 다시 힘이 났죠. 전 그냥 당연히 했을 뿐인데 이렇게 보답해주니 고맙고 너무 미안해요. 팬카페 사랑빈의 따뜻한 나눔. 김용빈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삶의 태도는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결국 세상을 향한 따뜻한 실천으로 이어졌습니다. 우승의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해 팬카페 사랑빈은 화려한 축제 대신 김용빈의 이름으로 강원도 산불 피해 지역을 돕는데 4,909만 555원이라는 의미 있는 금액을 기부했습니다. 그 숫자에는 단순한 응원의 마음을 넘어 김용빈이라는 사람을 닮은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팬들은 행동으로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누군가를 응원하는 일이 단순한 환호에서 그치지 않고 어려움을 겪는 이들의 아픔을 함께 보듬는 데까지 확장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팬들의 기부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따뜻한 사람을 향한 깊은 공감과 존경의 마음이 모여 이루어진 결과였습니다. SNS에서는 팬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탄이 쏟아졌습니다. 가수도 팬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니, 김용빈 덕분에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졌다 등의 반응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김용빈이 걸어온 길이 얼마나 진실했는지를 증명하는 작은 메아리였습니다. 팬들은 김용빈의 따뜻함을 닮아 그의 이름과 함께 더 많은 온기를 세상에 전하고 있으며 그들의 움직임은 오늘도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그리고 새로운 시작. 미스터 트롯 3의 뜨거운 열기를 안고 김용빈은 팬들과 진심으로 마주하는 전국 투어 콘서트에 나섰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그의 삶과 진심을 담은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마다 공연장은 하나 되어 숨죽였고 무대 위에 그는 감정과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는 진정한 이야기꾼이었습니다. 전국 각지로 이어질 무대는 그에게 또 다른 도전이자 새로운 시작의 신호탄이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도 그는 늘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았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에는 팬들에게 깊이 고개 숙여 인사했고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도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마이크를 잡은 그는 조용히 이모를 언급했습니다. 제가 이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도 노래할 수 있는 것도 모두 이모 덕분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한마디에 공연장은 눈물과 뜨거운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전국 투어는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시간을 넘어 살아온 인생을 팬들과 나누는 진심의 순간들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도시, 새로운 관객, 새로운 무대가 그를 기다리고 있지만 변하지 않는 단 한 가지는 그가 늘 진심으로 노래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가 흘려온 눈물, 받았던 사랑, 견뎌낸 시간들을 품고 이제 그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에 또 하나의 시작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그 여정의 이름은 바로 김용빈입니다. 사랑과 헌신으로 만들어진 아름다운 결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 여정으로만 기억되기에는 너무나 깊고 따뜻합니다. 그의 삶에는 피보다 진한 인연이 있었고 그 인연은 말보다 행동으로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세상이 정한 가족의 정의를 뛰어넘어 그는 스스로의 경험으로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써내려갔습니다. 3억 원이라는 거대한 상금을 자신을 위해 쓰지 않고 오직 자신을 키워준 이모에게 온전히 내어놓은 선택은 단순한 기부가 아닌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삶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사랑의 선언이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도 그는 자신을 비추기보다 자신의 그림자를 묵묵히 지켜준 존재에게 그 빛을 돌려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누구에게 가장 많은 빛을 받았는가? 그리고 나는 그 사람에게 어떤 마음을 돌려주고 있는가? 그의 선택은 우리 모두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졌고 동시에 그 대답의 방향을 따뜻하게 제시해 주었습니다. 어린 시절 외로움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던 작은 꿈 하나는 수많은 밤을 견딘 끝에 결국 찬란한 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별은 자신만을 위해 반짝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빛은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었던 단 한 사람의 눈물에 닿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김용빈의 이야기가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는 진정한 사랑과 헌신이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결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